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중고 오토바이 위탁 전도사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바이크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에게 연락 주신다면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착한 가격, 좋은 가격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고 오토바이 위탁 판매하실 분들 저 연산동 빠박이 기억해 주십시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이크, 어, 정말 이제 어쩌다 보니 가성비 바이크가 되었네요. 자, 할리 데이비슨의 다이나 스위치백 모델입니다. 자, 요게 어, 로드킹의 어, 동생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예, 디자인이 로드킹을 축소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바이크입니다. 자, 그리고 엔진은 백삼 엔진을 쓰고 있고요. 배기량이 천육백구십 씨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로드킹보다는 현저히 작지만 어, 엄청난 어, 배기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로드킹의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넘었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은, 어, 보시면 이 헤드라이트가 로드킹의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죠. 로드킹의 어, 헤드라이트 좀 크지는 않지만 그 헤드라이트의 축소형으로 이렇게, 어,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쁘죠. 그리고 크롬 상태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개등 상태 좋죠. 엘이디 삼박자 들어가 있고, 어, 쇼바, 쇼바 위쪽에는 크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어, 요거 세팅 크롬은, 어, 약간의 백화 현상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약간의 백화 현상 있죠. 그리고 엔진룸 쪽 돌아오시면, 자, 엔진룸 실린더 헤드라든지 뭐 흡기, 캠 커버, 미션 커버는 다 크롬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어, 반짝반짝 크롬 상태 이 정도면은 뭐 괜찮죠. 그리고 사이사이에도 약간 먼지가 지금 쌓여 있는데, 어, 이것도 세차하면 상당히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외관은, 어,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관리를 잘 했기도 하죠. 그 보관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머플러, 머플러가, 어, 반스 머플러인데 크롬으로, 어, 이렇게 또 되어 있고, 요런 데는 뭐, 어, 약간, 어, 제자리 콩 정도의 흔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새들백, 뭐 이쪽 위에 타고 내리면서 요런 데 신발 자국 조금 있는데 이것도 살짝 매니큐어 칠을 했거든요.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오시면 뭐 뒤체는, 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왼쪽도 뭐 장기스들 살짝 살짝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는 깨끗합니다. 뭐 제자리 쿵은 좌우로, 어, 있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좌측 엔진 블록 보시면, 어, 살짝이 묵은 데 있죠. 예, 크게 이렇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요. 살짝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홈커버라든지 primary, 요 크롬 상태는 너무 좋고요. 어, 시트, 멀티 등받이, 멀티 등받이고 찢어진 건 아닙니다. 멀티 등받이 뭐 때가 묻은 것 같은데, 요 부분도 깨끗하고 시트도 커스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시트도 깨끗합니다. 뒤쪽에 tandem 시트도, 어, 깨끗하죠. 이게 이제 저거거든. 이 인 시트입니다. 이 인 시트. 이 인 시트라 가지고, 어, 이렇게, 어, 튜닝을 했네요. 그죠? 뒤쪽에 tandem 시트도 깨끗하고. 자, 그리고 기름 탱크도 보시면은 쭉 둘러보시면 뭐 기름 탱크가 먹거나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계기판 이쪽에 크롬들도 상당히 좋고, 핸들 보십시오. 핸들 라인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죠. 자, 그래서 뭐 구석구석 이런 데 보면 뭐 녹도 조금 끼어 있고 세월이 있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십이 년 된 거 치고 이 정도면은, 어, 칭찬해 줘야지. 맞죠? 자, 그래서, 어, 외관 상태는 저는 연식 대비 십 점 만점에 무조건 십 점 드립니다. 자, 옵션은, 어, 한 칠백 정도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안개등, 그리고 각종 베젤 다 튜닝이 돼 있죠. 그리고, 어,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데, 블랙박스 겉부분이 돌방이 맞아 여기 금이 실금이 쫙 가 있어요. 근데 카메라를, 어, 방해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크게 신경 쓰실 거 없을 것 같고, 아무튼 two 채널 블박, 그리고 아래 부분에 axle cap, 그리고 엔진 가드, 하이 peg, 그리고 브레이크 발판도 큰 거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발판이, 어, 할리데이비슨 씨브이오 또 확장 발판이에요. 요것도 비쌉니다. 요것도 해놨고, 뒤쪽에 tandem 발판도 씨브이오 거로, 어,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반스 머플러 요거 구조 변경 되어 있고요. 자, two 채널 블랙박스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멀티 등받이, 멀티 등받이 옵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이제 충전, 어, 시텍이 아니고 다른 제품 같은데 이거 충전, 어, 선 뽑아놨고, 열선 조끼 잭도 있고요. 자, 시속기아. 자, 시속기아는 앞에 거는 또 <laughs> 씨브이오 거 되어 있고, 이거는 또 따로 추가적으로 개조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컵홀더, 어, 들어가 있고, 음. 그리고 핸들 그립, 그리고 스위치 뭉치, 크롬 레바, 이것도 옵션이에요. 크롬 레바, 핸드폰 거치대. 자, 그리고 riser도 약간 올려놨어요. 조금 핸들 포지션 편하게 올려놨고, 자, 요거 마스터 실린더 요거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비쌉니다. 여기가 돈 백만 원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저 뭐야, 어, 스위치 뭉치, 예, 요거 크롬으로 되어 있고, 저 이 버튼은 뭔지 모르겠네. 자, 안개등 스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뽑아놨고. 자, 그래서 대략 한 튜닝비는 칠백만 원 정도, 어, 이렇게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소모품은요. 자, 앞 타이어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칠십, 팔십 퍼센트 되겠네. 그죠? 앞 패드를 제가 확인해 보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는 한, 어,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뒤쪽 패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제가 확인해 보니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은, 어, 출고 전에 교체를 해서, 음, 출고할 겁니다. 자, 그러면 소모품은 지금 당장 손댈 게 없죠. 자, 차량 제가 또 시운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운전 연산동 빠박이 채널의 또 가장, 어, 강점이자 장점 아니겠어요? 시운전을 또 해봐야죠. 자, 주행거리가 오만 팔천이 아니구나. 오만 사천팔백칠십칠 킬로미터네요. 주행거리가. 자, 자, 오만 사천팔백칠십칠 킬로미터. 자, 십이 년 된 바이크가 주행거리가 오만 사천팔백이면은 주행거리 연식 때문에 상당히 짧죠. 자, 엔진에 잡소리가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primary 쪽에서 올라오는 뭐 가갈거림 잡소리도 한 개도 없어요. 예, 엔진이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예, 이 차량이 또 장점이겠죠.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시트고도 제가 다리가 짧은데요. 무릎이 살짝 굽죠, 그죠? 그래서 시트고가 아주 좋습니다. 자, 클러치도 살짝 놓으니까, 어, 반응이 바로, 어, 부드럽게 옵니다. 그래서 클러치도 좋고, 자, 자, 기아도 뭐 중기 그냥 살짝 흔들려 빠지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 단, 자, 이 단, 자, 삼 단, 사 단. 와, 차가 그냥 쭉쭉 칩니다. 아무래도 백삼 엔진이다 보니까 천육백구십 씨씨에 좀 배기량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와, 힘이 지긋하게 그냥 쭉쭉 칩니다. 지금 뭐 그냥 백 킬로미터 그냥 우습게 올라가는데, 어, 좋습니다. 자, 자, 우회전 해볼게요. 자, 일단, 자, 차가 그냥 뭐 힘이, 어, 쭉쭉쭉쭉 치고 나갑니다. 자, 에이비에스 한번 확인할게요. 에이비에스 내리막길에서. 자, 에이비에스 잘 듣습니다. 타닥탁. 한 번 더. 오케이. 자, 에이비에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어, 머플러 소리도 죽이네요. 머플러는 거의 뭐 기함급입니다. 기함급. 아, 좋다. 자, 아무래도 차가 뭐 트윈 캠 엔진이고요. 진동이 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이 어, 다이나 이 스위치백은요. 그래서 어, 스로틀을 확 밀고 나가면 차가 힘을 주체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핸들이 약간 이렇게 확 뒤뚱하기도 하는데 부드럽게 당기면 또 괜찮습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확 감아내면 뒤에서 미는 힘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핸들이 약간 뒤뚱하는 그런 게 있는데, 어, 달리면은, 어, 괜찮아요. 모르겠습니다. 자, 뭐 제끼게요. 자, 자, 삼 단 이렇게 쭉 달리고 나가면은 쭉쭉 잘 괜찮습니다. 어, 자, 오 단. 자, 미션도 최상입니다. 브레이크도 잘 듣고요. 어, 코너링도 이 정도면은 뭐, 아, 가벼워요. 차가 일단 가볍게 느껴집니다. 약간 저속에서, 어, 스로틀 나왔다 당겼다 하면 핸들이 약간, 어, 진동이 반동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근데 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특히 속도가 올라가면요, 어, 아무 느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 자체에 진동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주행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제가 이렇게 잘 타지 않습니까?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넘어가도 뭐 바란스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뭐 그거는 그러지만 엔진 미션이 지금 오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를 탔는데도 어우, 뭐 땡글땡글합니다. 진짜 땡글땡글해요. 엔진에 잡소리 한 개도 없고요. 미션도 충격 없이 상당히 부드럽게 변속이 됩니다. 자, 이 정도면은 뭐 가성비로, 어, 가성비로, 어, 타는 데는 최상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머플러 소리도 짱이고, 어우, 좋습니다. 자, 어, 상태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브레이크도 다시 한번 보면은, 오케이. 자, 칼같이 잘 듣고, 좋아요, 좋아요. 차량 상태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자, 시운전을 마쳤습니다. 음.
잠깐만요. 제가 이제 스탠드를 좀 제끼고, 어. 자, 이 차 제가 시운전을 해보니까, 어, 엔진 미션 뭐 하나 빼놓을 게 없습니다. 최상입니다. 예. 자, 근데 이제 좀 세월이 또 있고 키로수 좀 있다 보니까 차가 뭐 진동은 좀 있어요. 원래 이 다이나가 어, 이 트윈 캠 엔진 중에서도 조금, 어, 진동이 좀 올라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저속에서, 어, 스로틀, 급 스로틀 당기다 보면은 약간 핸들이 약간 진동이 올라오긴 한데, 뭐 일단 달리기 시작하고 특히 이제 속도가 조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그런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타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그리고 또 이런 할리 형님들, 우리가 원래 또 진동을 느끼기 위해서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가격이 중요한데요. 음, 천만 원 언더로 드리겠습니다. 천만 원 언더로 이렇게 바이크 깨끗하고요, 옵션 잘 되어 있는 거 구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제가 영상 초반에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요거 판매 가격 빠바이 쿠폰 적용해서 구백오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오십만 원, 구백오십이면 <laughs> 여러분들 진짜, 예, 탈만해요. 요즘 뭐 구백오십만 원짜리 일체형 바이크 뭐 그런 미들급에 있는 그런 배기량도 지금 뭐 구백만 원, 천만 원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거는 명색이 할리에요, 할리. 그리고 다이나 스위치 백입니다. 어, 로드킹을 타고 싶은데 저처럼 다리가 짧거나 체격이 작으신 분들은 이 다이나 스위치 백 많이 타요. 예, 얼핏 보면 쓱 지나가면 로드킹인 줄 알거든. 특히 뒤에 하드케이스, 로드킹 하드케이스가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뒤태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로드킹입니다. 얼핏 지나가면. 그래서 뽀대도 나고 자세도 나고, 그리고 배기량이 음, 일체형 미들급 바이크에 비해서는 배기량이 거의 두 배 아닙니까? 일육구공인가 그럴 거예요. 천육백구십 씨씨 백삼 큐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배기량도 어, 높고, 배기량이 높으니까 일단은 주행에서 빠따감이 좋지 않습니까? 쭉쭉 치고 나가고 싶을 때 또 잘 나가니까. 그래서 구백오십만 원 이런 바이크가 없다. 예, 짚어드리면서 빨리 서두르십시오, 형님들. 예, 구백오십에 이 정도면은 어, 가성비로 탈 수 있다. 엔진 미션 진짜 최상입니다. 형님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중고 바이크는 엔진 미션이 가장 중요하다. 왜냐, 엔진 미션이 수리비 일단은 가장 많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엔진이 어, 수리가 되면 다행인데 너무 많이 고장났다 그러면 그 차는 폐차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엔진 미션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차는 예, 빠박이가 타보니까요, 엔진 미션은 최상입니다. 예, 묻고 따질 필요가 없다. 자, 구백오십만 원에 이 정도면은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우리 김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어, 설명을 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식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위치백, 어, 주행거리 오만 사천팔백 좀 넘었네요. 오만 오천 조금 안 됐고요. 자, 소모품 지금 당장 손댈 거 없습니다. 그리고 튜닝비는 한 칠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차량 어, 반스 머플러 어, 구조 변경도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판매 가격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구백오십만 원 진짜 개꿀이다. 빨리 써드립시오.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위치백입니다.